어, 자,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어, 일단은 요걸 봅시다. 이걸 보면, 음, 이걸 쭉 보면 지금 엔씨 영부터 엔씨엔까지 더한 거죠. 그쵸? 그럼 얘가 뭐랑 똑같았지? 이의 n승이랑 같았죠. 그쵸? 그럼 결국에는 로그 이의 이의 n승이니까 여기다 로그 이를 이렇게 붙여주면 얘가 뭐가 돼요? 그냥 n이 되겠죠. 그럼 답은 n은 어, 십이가 되겠네요. 그쵸? 일 번 풀었고, 그 다음에 이 번 가봅시다. 이 번 가보면, 음, 이 번으로 내려가 보죠. 이 번 보면은 지금 요거를, 요거를 만족하는 n의 값을 구하래요. 그쵸? 그러면 아래다가 일부터 넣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일부터 넣어보면 엔씨 일 더하기 엔씨 이 더하기 엔씨 삼 더하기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n까지 가네요. 그쵸? 엔씨 n까지 가는데 이거를 지금 내가 얼마인 걸 알고 있는 거야? 얘가 지금 백이십칠이래요. 그쵸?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뭔가 이의 n승꼴로 이렇게 표현해 주려면 여기 뭐가 필요해? 엔씨 영이 필요하겠죠. 그쵸? 엔씨 영은 얼만데? 이건 즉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일을 더해줘야겠죠. 그쵸? 그럼 얘가 지금 이거 전체 이제 통으로 다 더한 게 뭐예요? 얘가 지금 이의 n승이잖아. 그치? 그럼 이의 n승이 백이십팔이네요. 그러면은 이의 팔 승이, 그치? 이의 팔 승이 팔, 팔에 육십사니까 어, 구 승을 하면 백이십팔이 나오겠네. 그치? 그럼 n이 얼마예요? n이 어, 구가 나오겠네요. 그쵸? 삼 번 봅시다. 음, 삼 번 보면 지금 십부터 더한 거를 지금 물어보고 있네요. 그쵸? 그럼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십구 씨 영, 십구 씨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십구 씨 이 이렇게 해서 쭉쭉쭉 더해서 십구 씨 십구까지 한 게 이의 십구 승인 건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얘랑 뭐랑 똑같아요? 음, 좀 얘를 다시 위에다 써볼게. 얘랑 똑같은 걸 위에다 써볼게요. 얘랑 똑같은 거는 십 씨, 십구 씨 구죠. 그쵸? 십구 씨 구. 얘랑 똑같은 건 십구 씨 팔. 그 다음에 얘랑 똑같은 거는 십구 씨, 어, 칠이네요. 쭉쭉쭉 더해서 얘랑 똑같은 건 뭐야? 십구 씨 영이네. 맞아요? 그럼 결국 여기 있는 항, 여기 있는 항이랑 여기 있는 항이랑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거겠죠. 그쵸? 얘네를 만약에 A라고 하고 얘네를, 얘네 똑같이 A죠. 그쵸? 왜냐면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그럼 결국에 이에이가 지금 이의 십구 승이라는 거니까 A 값은 얼마예요? 이의 십팔 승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다음 밑에 봅시다. 밑에 보면 어, 이번에는 홀수항끼리만 더한 거를 물어봤어요. 그쵸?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봅시다. 우리가 원래는 구십구 씨 영 더하기 구십구 씨 일 더하기 쭉쭉쭉쭉 가서 구십구 점, 아, 구십구 씨 구십구, 얘가 지금 이의 구십구 승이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이게 총 항의 개수가 몇 개예요? 이 총의 항의 개수가 백 개죠. 백 개. 왜냐면 영부터 구십구까지니까. <clears throat> 그럼 결국에는 이 백 개 안에 영을 짝수라고 봤을 때 짝수가 지금 몇 개일까요? 짝수가 오십 개고 홀수도 당연히 오십 개겠죠. 그쵸? 왜냐면 지금 홀수 어, 짝, 영부터 시작해서 구십구까지 그냥 연속된 숫자니까 짝수 오십 개면 홀수 당연히 오십 개겠죠. 그쵸? 근데 지금 여기는 홀, 홀수만 더한 걸 물어보고 있어요. 그쵸? 얘랑 얘랑 짝수 더한 거랑 홀수 더한 거랑 어때? 같단 말이야. 왜 같아요, 선생님? 왜 같은데요? 봐봐. 구십구 씨 영이랑 뭐랑 같냐면 구십구 씨 영이랑 구십구 씨 구십구랑 같아요. 그 다음에 구십구 씨 이랑 뭐랑 같냐면 구십구 씨 음, 구십칠이랑 같죠. 그쵸? 쭉쭉쭉 내려오다 보면 못 가져오겠어. 구십구 씨 일이랑 뭐랑 같아요? 구십구 씨 구십팔 이렇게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짝수 다 더한 거랑 홀수 다 더한 거랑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걔네들이 같다고 약간 위에 문제풀이랑 똑같죠? 홀수를 얘를 홀수를 다 더한 거를 A라고 하고 그다음에 짝수를 다 더한 거를 똑같으니까 A라고 한다면 결국 이에이가 이의 구십구 승입니다. 그럼 A는 얼마죠? 이의 구십팔 승이겠죠. 그쵸? 그럼 여기다 어, 로그 이를 취해줬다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야? 음, 구십팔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할게요.